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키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네, 뚱이님이 이제, 저한테 이제, 유튜브 밑에 댓글에다가 이제 저한테 신청을 주었어요. 근데, 진짜 팬인데, 교환할 때나 선물할 때 어떻게 싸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긴급을 해서 만들어냈습니다. 물품들을 다 만들어 놨는데요. 일단은 먼저 한번 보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자잔. 보시면은 제가 맨날 친구들이랑 교환할 때나 아니면은 선물을 줄 때, 친구들에게 선물을 줄 때 이렇게 싼다는 말이에요. 하지만 이거는 안 싸주죠. 이거는 이따가 봅시다. 자, 일단은 먼저 첫 번째로는 저는 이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속샷. 오! 먼저 처음으로 볼 것들은요, 얼음 표현제인데요. 이건 얼음 표현제는 사기도 했어요. 만든 것도 섞어서 있지만 사기도 한 거예요. 얼음 표현제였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쑤시개고요. 이쑤시개는 대량적으로 되어 있는 이쑤시개고요. 이건 미니어처 숟가락이에요. 이제 막 식소다나 아니면은 막 천사점토 아니면은 액괴를 만들 때, 액체괴물을 만들 때 이렇게 하거나 하는 숟가락, 미니어처용 숟가락입니다. 요거는 미니어처 칼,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실 수도 있겠는데 지금 미니어처 칼을 찾는 분들도 많아요. 지금 아직도 저희 동네에는 문구점이 있는데 별로 지금 미니어처를 안 보내고 있거든요. 거기 회사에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는 막 미니어처 칼을 어디에서 막 봐야지 살 수가 있어요. 이건 단면도라고 하는 건데 단면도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새 거예요.
미니어처 칼보다, 아까 전에 제가 보여준 미니어처 칼보다 이게 더 잘 들어요. 단면도를 드리고요. 단면도 진짜 완전, 와, 이거 단면도 하나에 문구점에서 하나에 1,000원으로 팔더라고요. 어쩔 수 없, 그냥 사봤는데 이렇게 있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사봤더니 진짜 완전 미니어처 토핑도 잘 잘리고 이거 미니어처 칼보다 더 잘 잘리더라고요. 그래서 단면도도 드리고요. 또 이건 도일리 페이퍼예요. 이건 도일리 페이퍼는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제가 원래 한 가지만 넣는데 오늘은 조금 <laughs> 특별하니까 하트 모양도 넣어봤어요. 근데 원래 그런 게 아니라, 원래 막 그런 거는 아니고, 이제 제가 이제부터 교환을 할 때 이제 이렇게 하트 모양 도일리 페이퍼도 넣고 이렇게 생긴 도일리 페이퍼도 넣으려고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트 모양과 그냥 도일리 페이퍼. 절대로 여러분들 지금 교환할 분 찾는 거는 아니고요. 저는 신청을 받아들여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막 교환을 할 때 무엇을 하는 건지를 하는 것이고요. 교환한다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은 저랑은 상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교환을 하려면 일단은 요거는 이제 막 옥수수, 고구마 토핑, 막 계란 후라이 토핑, 떡 토핑, 또 롤케이크 토핑, 그리고 또 딸기 토핑, 그리고 초콜릿 토핑, 체크쿠키 토핑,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진짜 덥다. 자, 이번엔요, 제가 점토예요. 제가 만든 점토는 한 가지뿐 생크림입니다. 생크림은 조금 죽을 듯이 완전 이렇게 많이 했어요. 여기 왜 이렇게 해놨냐면요, 이게 빵꾸 뚫렸거든요. 죄송해요. 약간 아이폼도 있고 천사점토와 아이클레이 하얀색과 또 뽀송이 모래를 넣어드렸습니다. 여기 중에서 제일 좋은 게 진짜 완전 단면도예요. 단면도. 단면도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와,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자, 그 다음 제가 소개할 거는요, 파슬리 가루. 파슬리 가루인데요. 파슬리 가루하고 고춧가루가 있어요. 파슬리 가루하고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이제 무엇을 사용하냐면요, 떡볶이를 만들 때 사용하고, 파슬리 가루는 뭐 고르곤졸라 피자나 그냥 피자를 만들 때 사용하기도 하기도 해요. 이제 요거는 자른 토핑이 있는데 저는 자른 토핑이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건 소소한 자른 토핑은 다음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여기다 다 넣어. 그럼 좀 푸짐해 보이잖아요. 이거는 다음에 쓸 때 하고, 버리면은 조금 아깝잖아요. 제가 한 건데. 자른 토핑들은 이렇게 제가 자른 거나 아니면 다른 친구들이랑 교환하다 보니까 친구들이랑 같이 교환하면서 친구들이 다 저한테 준 거나 아니면 사서 막 그런 거나 막 그런 것들을 첨가했어요. 그래서 제가 자른 토핑들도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수제 고구마 토핑 스틱인데요. 이거는 제가 만든 네, 고구마 토핑 스틱. 제가 만든 거 아시죠? 제가 만든 거 보셨죠? 자, 그리고 또 요거는 토핑 스틱이에요. 좀 소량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는 있는 듯 해요. 이제 요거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먼저 첫 번째 마스킹 테이프는 이런 거예요. 다이소에서 1,000원짜리로 구매하고 산 거예요. 두 번째 마스킹 테이프는 이제, 네, 두 번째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소소한 가루인데요. 가루들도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아요. 제가 봐도 많은 것 같아요. 원래 감자 전분도 있지만 이거 끝나고 나서 제가 생각이 났을 때 더 넣을지도 몰라요. 식소다와 향가루와 그리고 또 생모래와 생모래 파란색과 생모래 초록색이 있습니다. 다 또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극극 소량 액체, 여기는 안 꺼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는 물풀과 목공풀이 딱하니 보이니까요. 물풀과 목공풀이 딱하니 보이니까 소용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요거는 쿠폰이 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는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쿠폰 6장을 제가 지금 맨날 맨날 여러분들과 교환을 하면은 2장씩 맨날 줄 거예요. 근데 이 쿠폰을 6장을 모을 시에는 이제 푸짐한, 아주 아주 푸짐한 미니어처 용품을 드릴 거예요. 하기만 해도 봉지 3봉지입니다. 선물을 준다는. 자, 아주 아주 푸짐한 미니어처 용품 선물을 준다는, 하기만 해도 봉지 3봉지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 있죠? 이렇게 비닐로 되어 있는 거 지금 제가 소개한 것들 있잖아요. 그거를 다 안에다가 넣어서 더 있지만 아무튼 다 안에 넣어서 한 봉지, 두 봉지, 세 봉지 이렇게 있다는 말이에요. 제가 그렇게 드린다는 말씀입니다. 완전 푸짐하죠. 그래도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자, 여기에는 이제 섞을 곳인데요. 섞을 곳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섞을 판인데 요거는 종이로는 주제와 막 경화제 하면은 조금 물들 것 같아서 비닐도 주제와 경화제, 레진 주제와 경화제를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것도 좋기도 하고 이것도 좋기도 해요. 자, 그 다음 작은 지퍼백 소량입니다. 작은 지퍼백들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 다음 버터 표현제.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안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는데 버터 표현제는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핫케이크에 사용하시면 돼요. 이건 미니미니 허니버터칩이에요. 이건 제 손으로 만들었어요. 당연히 제 손으로 만들죠. 자, 요거는 제가 만든 액괴입니다. 제가 최근에 영상을 찍었었죠. 자, 이거는 스펀지예요. 스펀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파슬리 표현제도 만들 수 있고 그런 거예요. 이번에는 마지막은 아니고, 자, 견출지예요. 견출지는 이렇게 있어요. 크라프트 견출지와 또 좀 작은 크라프트 견출지, 작은 견출지, 또 비닐로 되어 있는 견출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거는 파슬리 표현제, 마지막으로 파슬리 표현지인데요. 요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 파슬리 표현제 제가 만드는 거 여러분들 보셨죠? 이제 요거밖에 안 남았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막 지금 쓰고 있으니까. 네, 그럼 여러분들 지금까지 키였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아 맞다. 나 왜 이거 소개 안 했지? 맞다, 이거 랩핑지로 된 건데요. 이건 먹거리예요. 먹을 거. 뜯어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젝스초코, 이거는 스낵, 아니, 젝스초코 가위바위보도 하는 거였고요. 요거는 우유에다가 타먹는 거예요. 이건 비타민 4개. 또 요거는 레모비타. 레모비타. 커피맛 사탕이에요. 꽉 잠그자. 됐다. 네, 저는 이렇게 해서 뚱이님이 신청해주신 거를 한번 해봤는데요. 갑작스럽게 이렇게 해가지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쿠폰도 만들어냈는데, 쿠폰은 결정적으로 제가 진짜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봐요. 물품 요거, 이거 제가 줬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쿠폰을 저한테 줘요. 6장 모았다고 그 친구가. 그러면은 제가 이거 말고 이거를 만약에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만들었으니까 한 봉투, 두 봉투, 세 봉투, 한 봉투, 두 봉투, 세 봉투를 이렇게 준다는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한 봉투, 두 봉투, 만약에 이것도 미니어처 있다고 생각, 만약에 이 랩핑지로 있는 것도 미니어처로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세 봉투 이렇게 있는 거예요. 한 봉투, 두 봉투, 세 봉투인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럼 여러분들 저 말대로는 이제 진짜로 쿠폰을 약속은 지키도록 하겠고요. 쿠폰 약속을 지키도록 하겠고요. 그럼 여러분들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바이바이. 그리고 또 댓글에다가 신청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